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중공은 대만 해협에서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대만 동우대학교 음악학과 사 학년 원웨서는 일 년 전 중국의 함선지식지가 발표한 대만 병력 전개도를 보고 인간의 도리로 인간을 다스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여가 시간에 그는 구글 중공 군사기지 및 시설 지도를 제작해 중공 군사기지를 전면적으로 폭로하여 중공의 폐해와 모욕감을 동시에 안겼습니다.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원에서는 공식 자료, 저널 논문, 언론 보도, 위키백과, 구글, 바이두와 에이맵 등을 근거로 지도를 제작했습니다. 지도에는 중국 내외부의 육해공 로켓기지, 정부와 군사 핵심기관, 대규모 훈련장, 사관학교, 군수공장 등 약 천이백 곳에 이르는 중공 군사시설을 표기했습니다. 대만의 진먼과 가장 가까운 샤먼에만 열 개 이상의 군사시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십 일 원에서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작년 유월 십사일 처음 찾은 게 중난하이였고 매우 쉬웠다고 기억했습니다. 공군은 활주로가 있고 해군은 부두가 있으며 비교적 위성 인식도가 높아 공군과 해군기지는 찾기 쉽다고 말했습니다. 육군 관련 부대를 찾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며 대부분 육안으로 관찰되며 건축 구조가 매우 비슷하여 학교, 교도소 또는 군부대를 구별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원에스는 중국 서부의 군사시설 비율이 가장 높은 곳은 티베트의 수도 라싸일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라싸는 이미 약 열여섯 곳의 군사와 무장경찰 시설을 발견했으며 신장보다 밀도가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그가 연구 판단한 결과 목표는 중인도 국경 분쟁에 관련되는 것이 아니라 안정유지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중인도 국경과 가까운 야동현과 시가체의 기지를 건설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야동현과 시가체 일대의 군사시설 비중은 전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지도 링크를 클릭하면 오십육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한 관련 소개, 보도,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원에스는 허난 네이향에 있는 공군기지의 격납고는 에이치 육 폭격기 전용이다. 그것은 지하 격납고가 있는데 내가 중국에서 본 모든 공군기지에서 가장 큰 것이다. 그 개방은 육십이 미터로 매우 크다. 에이치 육 폭격기 한 대를 볼 수 있었는데 아마 격납고에 들어가려고 하거나 격납고를 막 빠져나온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원에스는 중공 군사시설은 사각형이고 단조롭고 정신표어가 있는 등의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루무치 사격장에는 항상 전쟁 준비를 하라고 쓰여 있고 다른 국경 검문소에는 엄격한 요구, 엄격한 훈련과 같은 슬로건이 걸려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탕산 당국과 고위급 관리들이 탕산 식당 폭력 사건의 처리 과정을 보면 은폐하려는 의도가 매우 뚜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정평론가 탕징위안은 이 사건은 사람을 때리는 것 이상의 일이기 때문에 폭력 침해 또는 폭력 사건으로 불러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당국의 이 사건 처리에 세 가지 수상한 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탕징위안은 이십 일 방송 웬젠 콰이핑에서 탕산 폭력 사건은 점점 더 쉬저우 쇠사슬려 사건의 궤도에 올랐다며 진실은 신속하게 나락으로 떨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진실을 막으려는 탕산은 일반적인 통제를 훨씬 뛰어넘어 살인사건의 심각성을 드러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끄는 것으로 외신 기자들에게 가한 엄정한 단속과 폭력적인 차단은 당국의 첫 번째 수상한 조치입니다. 당국의 공식 입장은 방역을 위한 것이라지만 탕산 전역은 저위험 지역으로 확진 사례는 영입니다. 사망자가 없는 일반 상해 사건으로 인해 도시 전체를 외부인이 들어갈 수 없는 곳, 들어와도 아무데도 갈 수 없는 곳, 현지인조차 말을 할 수 없는 독립왕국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통제 수위는 분명 탕산의 모든 당정사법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동원해야 가능합니다. 탕징위안은 두 번째 수상한 점으로 상하이 룡해 법률사무소 주임 저우샹후 변호사가 십팔 일 탕산의 검은 손이 이미 상하이까지 뻗친 건가요? 어젯밤에 우리 상하이 변호사들은 탕산 사건을 맡지 말라는 통지를 받았다라는 글을 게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상하이 법률사무소는 상하이 법무국이 관할하고 탕산시는 허베이성 관할입니다. 허베이성은 상하이 사법부에 명령을 내릴 권한이 없으므로 지령은 상하이 정법위원회 혹은 더 높은 층에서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유일하게 합리적인 해석은 지령이 전국적으로 내려진 것으로 전국 각지의 법률사무소가 모두 통지를 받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검은 손은 아주 높은 계층일 것입니다. 통지는 엄밀하게 말해 식당 폭력 사건이라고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식당 폭력 사건이 터지자 많은 탕산 사람들이 공안 당국에 자신이 폭력배에 침해당했다고 신고했는데 많은 사건이 공안 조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령은 일률적으로 탕산의 사건을 받지 말라는 것으로 이는 그보다 더한 일이 폭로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추정됩니다. 탕징위안은 중공고위층은 사건의 실체가 탕산 밖으로 유출되는 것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외지 변호사를 선임하지 못하게 하고 현지 변호사들도 감히 함부로 말할 수 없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사건이 발생한 구한성 불고기집은 공식적으로 철거되었으며 가게 안의 테이블과 의자, 물품을 모두 비우고 천장도 부수고 있습니다.
탕징위안은 이 사건의 세 번째 수상한 점은 쉬저우 쇠사슬녀 사건처럼 여론이 불거지자 쇠사슬녀가 갇혀있던 검은 집을 무너뜨렸듯이 지금 한성식당을 철거하였으며 이것은 범죄 증거를 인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공의 더 큰 목적은 대중의 기억을 지우거나 재구성하려는 첫걸음입니다. 관변에서 일련의 설문을 다시 만들어 관변으로 확정한 후 그와 다른 얘기들은 루머로 낙인 찍어 차단했습니다. 중공이 모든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채널을 봉쇄한 가운데 이십일 일 네 명의 여성이 피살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들은 루머린, 리치, 류웨이, 류사오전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탕징위안은 식당 폭력 또는 살해 사건인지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희생자 자신과 그의 가족이 공개적으로 언론 인터뷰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식당 전체 씨씨티비 기록과 공항로 경찰서에서 출동한 경찰의 법집행 동영상 기록 등을 함께 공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